이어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지난 시간에 실제 지뢰수만큼 지뢰를 배치할 행렬을 뽑아주는 것까지 만들었고요. 우리가 뽑아낸 지뢰의 행렬 위치를 실제로 테이블에 배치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먼저 블록에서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를 붙이고요. 번호 변수를 일 번으로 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열 번 반복하기. 자료에 쭉 내리셔서 리스트의 항목수 넣고요. 지뢰 행렬 번호의 항목수번 반복을 하고, 자, 지금 우리의 테이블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리스트에서 바로 행과 열을 뽑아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행 일 열일 경우에는 이십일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죠. 이렇게 붙어있는 행과 열을 어떤 게 행이고 어떤 게 열인지를 변환을 시켜줘야 돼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구 번 행까지 보면은 글자가 두 개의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글자는 행이 되는 거고 두 번째 글자는 열이 되는 걸로 하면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구 행이 아니라 십 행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세 글자가 돼요. 그래서 두 번째 글자까지는 행이 되고요. 세 번째 글자가 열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건문으로 처리를 해서 행과 열을 분해를 시킬 거예요. 그 기능을 함수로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에 함수 만들기, 함수 이름을 행번호, 그리고 문자 숫자값 데이터 하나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넣어주고, 그리고 판단에 십은 십이다 참 대신에 넣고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를 왼쪽 십에 넣고요. 그 다음에 계산해서 밑으로 내리시면 엔트리에 글자 수라는 블록이 있어요. 가지고 와서 꺼내놓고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를 엔트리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십에 넣을 거예요. 행렬 리스트에 값을 가지고 왔더니 그 글자 수가 만약에 두 글자다. 그러면 블록에서 함수 가서 함수 속성 보기, 결과값을 가지고 클릭, 지역 변수를 사용 클릭, 하나 만들어주고 지역 변수 이름을 행번호라고 적어주고요. 다시 블록 가서 함수에서 변수값 정하기 블록을 넣고 행번호를 계산해 밑으로 내려서 안녕 엔트리의 첫 번째 글자라는 블록이 있어요. 가지고 와서 십 대신에 넣고 여기 있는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 드래그해서 안녕 엔트리에 넣습니다.
자, 글자 수가 두 개일 때는 첫 번째 글자가 행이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두 글자가 아니라 세 글자라면 첫 번째부터 두 번째 글자가 행의 번호가 되겠죠. 자, 함수에서 변수값 정하기 하나 더 가지고 와서 여기에 넣고요. 다시 계산 가서 밑으로 내리시면 안녕 엔트리의 두 번째 글자부터 다섯 번째 글자까지의 글자라는 블록이 있어요. 가지고 와서 넣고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 안녕 엔트리에 넣은 다음에 첫 번째 글자부터 두 번째 글자까지를 행의 번호로 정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결과값을 함수에 변수값 블록을 가지고 와서 십에 넣고 그대로 행 번호를 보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고 저장. 그 다음에 열 번호도 알아오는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만들기, 함수 이름을 열 번호라고 하고 똑같이 문자 숫자값 데이터 하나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함수 속성 보기, 결과값을 가짐 체크, 지역 변수를 사용 체크 하나 만들어주고 지역 변수 이름을 열 번호, 블록의 흐름 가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넣어준 다음에요. 판단에 십은 십이다. 계산에 엔트리의 글자 수 왼쪽 십에 넣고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 드래그해서 엔트리에 넣고요. 똑같이 글자 수가 두 개일 때는 함수에서 변수값 정하기 넣고요. 열 번호를 계산 가서 밑으로 내려서 안녕 엔트리의 첫 번째 글자 블록 십에 넣고 문자 숫자값 일 번 데이터를 안녕 엔트리에 넣은 다음에 값이 두 글자일 때는 두 번째 글자가 열 번호가 되죠. 그리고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자, 만약에 두 글자가 아니라 세 글자일 때는 열 번호는 세 번째 글자가 열 번호가 됩니다. 그리고 함수 가서 변수값 블록 결과값을 열 번호 변수로 정해주면 되겠죠. 저장. 자, 이렇게 하면 행번호와 열번호를 쪼개서 불러올 수 있는 함수를 만든 거고요. 자료에 밑으로 내리셔서 어떤 항목을 리스트에 추가하기 넣고 함수에 행번호 함수 십 대신에 넣고 그 다음에 자료에 리스트의 몇 번째 항목 가지고 와서 지뢰 행렬 번호 리스트에 자료의 변수값 블록 가지고 와서 일 대신에 넣은 다음에 번호 번째 항목을 가지고 와서 행번호 함수에 넣어주면 행의 값이 나오죠. 그리고 이 항목을 지뢰 행렬 번호 리스트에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지뢰 행번호 리스트라고 우리가 따로 만들어 놓았어요. 행번호만 추가를 시키겠습니다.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여기 부분 잡아서 잠시 꺼내고요. 안에 있는 블록 잡아서 빼내고 여기는 클릭해서 코드 삭제. 함수 가서 열번호 함수 가지고 오고 여기 잡아서 열번호 함수에 넣고 다시 십에 넣은 다음에 지뢰 행번호 리스트가 아니라 지뢰 열번호 리스트에 추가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다음 번호로 넘어가야 되니까 자료에서 변수값에 십만큼 더하기 함수를 넣고 번호 변수에 일만큼씩 더해서 계속 추가를 시켜주면 되겠죠. 그러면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속성 가서 리스트에 지뢰 행렬번호, 지뢰 열번호, 지뢰 행번호 리스트 다 보이도록 하고요. 시작하고 오를 입력할게요. 지뢰 행렬번호 일 번이 사, 일이면 지뢰 행번호 일 번은 사, 지뢰 열번호 일 번은 일 맞죠? 오 번도 백육이면 지뢰 행번호는 십, 지뢰 열번호는 육. 이제 정확히 잘 작동하고 있어요. 정지하고 지뢰 행렬번호 리스트는 이제 안 보이게 하고요. 나머지는 일단 보이게 하고, 그럼 이제 지뢰의 행과 열의 번호를 우리가 지정을 했으니까 실제로 테이블의 값을 바꿀게요. 블록의 자료에 변수값 정하기 붙이고요. 번호 변수를 다시 일로 정하고 그 다음에 흐름에서 열 번 반복하기. 그 다음에 자료에서 변수값 블록 가지고 와서 십에 넣은 다음에 실제 지뢰수만큼 반복을 시키고요. 데이터 분석 가서 테이블에 몇 번째 행과 몇 번째 열을 십으로 바꾸기 가지고 와서 넣은 다음에, 자, 여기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서 복사 붙여넣기. 지뢰 행번호 리스트에 번호값 번째 항목을 이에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지뢰 열번호 리스트에 번호값 번째 항목을 열 칸에 넣겠습니다. 삐져나온 블록은 삭제를 해 주시고요. 우리는 지뢰의 번호를 십이 번으로 할 거예요. 모양 보면 여기 십이 번 모양이 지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값을 십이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자료에서 변수 값에 십만큼 더하기 넣고 번호 변수에 일만큼씩 더하겠습니다. 이러면 테이블에서 지뢰에 해당되는 값들이 십이로 다 바뀔 거예요. 실행시키고 확인해 보죠. 시작하고 어, 다섯 개만 입력을 할게요. 자, 지금 지뢰의 행과 열번호가 나왔습니다. 일 번 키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죠. 다 영인데 첫 번째 지뢰가 사 행 육 열이에요. 자, 사 행에 육 열 가면 십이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육 행에 이 열. 자, 육 행에 이 열 가면 십이 맞죠? 자, 삼 번 보면 삼 행에 칠 열. 삼 행에 칠 열 가면 십이 맞죠? 자, 정상적으로 테이블의 값이 바뀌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